이 좁은 세상에 나를 남겨두고 홀로 떠나기가 얼마나 힘이 들었니. 못다한 사랑은 잠시 가슴에 묻어둬 머지않아 우리 다시 만날 테니까 내일이 오면 그 고운 눈빛도 추억으로 남을 테지만 아무 걱정 마. 이별 없는 다음 세상에 네가 먼저 가서 기다리면 되니까 하늘 끝에서 흘린 눈물이 비 되어 내리면 나를 부르는 너의 목소리 찾아 헤매다 나도 너를 따라서 세상 떠나는 날 그때 한 걸음에 내게 달려와 내 품에 안겨줘. 커튼 사이로 별빛이 내려와 뒤척이다 잠에서 깨면 너의 얼굴이 어렴풋이 보이는 듯해. 사무치는 그리움에 목이 메여와 하늘 끝에서 흘린 눈물이 비 되어 내리며 나를 부르는 너의 목소리.